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내가 이왕 예수 믿을 거면 예수님 살았을 때, 살아계실 때 유대 땅에 좀 태어나서 좀 직접 예수님을 얼굴로 대면하면서 열두 제자같이 좀 쫓아다니면서, 야, 그렇게 믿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laughs> 그만한 오해가 없어요. 그게 좁은 생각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우리 요한복음 팔 장이잖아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볼까요? 이십팔 절, 음, 네. 이십팔 절이죠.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언제 알게 되느냐 하면 인자를 든 후에, 인자를 든다는 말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후에 그런 그 십자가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다 아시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부활하셨을 때 역시 이해할 수 없어서 놀라운 이적이긴 했지만 혼란스러웠어요. 다 물고기 잡겠다고 다 흩어졌어요. 주님이 사십 일 함께 하시다가 승천하셨는데 그때도 이게 뭔가 했어요. 그리고 마가다락방에 돌아와서 기도하는 가운데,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오셨을 때, 아, 이게 무슨 사건이구나, 이게 어떻게 된 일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죠. 베드로가 대표적인 사람이잖아요. 베드로의 설교, 사도행전 이 장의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비로소 베드로가 성경, 그, 그 사람들에게 성경이란 건 구약 성경이죠. 모세율법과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 어떻게 지금 우리 눈앞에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설명하잖아요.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는 말이에요, 좀 반대로 생각해요. 예수님 따라다닌다고 눈으로 본다고 다 보는 게 아니고 듣는다고 다 알아듣는 게 아니었어요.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말씀, 그 수많은 경험과 증언과 수많은 사건들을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해서 이렇게 글로 증언하게 해서 오늘 남겨서 이것을 우리가 읽음으로 그 역사적 사건을 알게 되고 그 의미를 알게 되고 이제는 한 발 더 들어가서 영적인 그 깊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오신 다음에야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우리 또 갈등에 빠져요. 아니, 성령은 이미 이천 년 전 예루살렘 마가 요한의 다락방 그때에 성령께서는 분명히 오셔서 사도행전에 보여주듯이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이천 년 동안 이렇게 교회 역사 속에 함께 해오셨는데 오늘 왜 우리는 어떻게 된 거지? 물을 수 있어요. 요한복음 여러분 읽어보셨어요? 요한복음 팔 장, 팔 장 사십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원인을 지적하셔요. 들을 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저는 이제 뉴스 같은 걸 보면, 경제 뉴스 같은 걸 보면 제가 속에서 웃음이 나와요. 왜 그러냐면 분명히 한국말로 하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어쩌고 저쩌고 한국말로 하는 거는 액면으로는 다 알아듣겠는데 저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깊은 얘기는 모르겠더라고요. 너희가 내 말을 어떻게 들어야 할지 알지 못해서 듣는 것 같은데 깨닫지 못하는구나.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기 결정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쭉 읽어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로 지금 그 본문이네요. 이십팔 절에 보니 내가 그인 줄, 그라는 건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 아버지께서 내게 가르쳐 주신 대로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리라.
요한복음 읽어보면 이 대목을 일 장부터 끝장까지 그냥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뭐 실로암에 가서 실로암 소경 고치시면서 얘기하고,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면서 얘기하고, 수많은 이적과 표적은 이 얘기를 알아듣도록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영이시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수가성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니까 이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왔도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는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 우리 인간 속에 이런 지, 정, 의를 가지고 있는 이 통합된 인간의 가진 가장 깊은 본질 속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 핵심이 있어요. 그 우리의 온 존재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영으로 찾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이 진리예요. 진리는 아버지의 말씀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듣고 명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하시는 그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할 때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믿음을 일으켜요. 말씀이 우리를 살려요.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고 믿음을 일으켜서 아, 눈이 열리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약속하셨느냐면 이렇게까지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성령이 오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리라. 그리고 상황에 부딪힐 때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할 때 주님께 기도할 때 구할 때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럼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느냐 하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얻게 되리라. 성령은 이미 오셨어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요. 우리 안에 함께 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그 영과 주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이고 하나님 아버지에 관한 말씀이죠. 결국 예수님은 요한복음 읽어보면 첫 대목에서부터 벌써 부딪히잖아요. 요한복음 이 장에서 벌써 성전을 청결케 하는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난리가 났지요. 그러면서 그 거짓된 예배를 물리치도록 다 내쫓잖아요. 그러면서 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셨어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새로운 성전을 삼 일 만에 세, 세우겠노라 하시잖아요. 그 말을 누가 이해하겠어요? 우리가 예수님 당시에 그때 그 자리 그 현장에 있었다면 그걸 이해할 수 있겠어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유대인들이. 아니, 이 성전은 헤롯 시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십육 년째 지금 성전을 계속 보수하고 보수하고 짓고 있는데 어떻게 당신이 사흘 만에 세우겠다는 것이냐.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그래요? 거기 해석이 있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았죠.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세상에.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누가 알아듣겠어요? 거기 뭐라고 토를 달았느냐 하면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성령이 오신 후에 제자들이 뒤늦게 그것을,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사건을 기억하고 그 뜻을 알고 그제서야 예수와 말씀을, 성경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오히려 반대로 성경을 우리가 가지고 예수를 믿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안전한지 몰라요. 왜? 이 땅에 오셨던, 육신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이 약속하시기를 그분이 가신 후에 그분과 똑같은 보혜사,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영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끝까지 동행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결정적인 것은 영이라고 하는 그 말에 대한 우리의 선입견이 있어요. 그건 뭔가 희미한 게 아니에요. 안 보인다고 없는 것도 아니에요. 뭐 있다가 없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어떤 특별한 체험을 통해서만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신 거예요. 성령은 또 다른 예수님과 같은 분이신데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에요. 그건 하나님의 존재 양태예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한국 사람이지만 백 년 전 의복을 입고 상투를 하고 막 갓을 쓰고 도포자락 휘날리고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우리가 그 우리 선배 선조라는 걸 알지만 얼마나 이상하게 생각하겠어요. 뭐 그런 것이죠.
성령은 보혜사 예수님과 똑같으신 분이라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요한복음 팔 장이잖아요. 요한복음 팔 장 앞부분에 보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들려온 여인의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그 여인을 모세 율법을 어겼다고 모세 율법대로 돌을 들어 쳐 죽여야 된다고 분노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어른으로부터 젊은이까지 하나하나 다 물러갔다 했죠. 다 죄를 느꼈던 거죠. 남들이 알지 못할 뿐이지 자기가 알고 하나님이 아는 죄가 있었던 것이죠. 그 여인에게 뭐라고 해요? 그 여인은 죄가 없는 거예요? 다 어디 갔느냐? 아무도 없고 다 떠나갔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나도 너를 정죄치 아니하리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죄의 양태가 다른 거예요. 여인이나 그를 죽이려 했던 사람들이나 다 죄인이에요. 그 다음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곧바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니 예수님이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기 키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에서는요, 핵심이 빛이라는 단어예요. 일 장부터 마지막까지 그 얘기하는 거예요. 어둠에 헤매는 사람들 빛을 보고 생명의 빛이신 예수를 발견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계획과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의 권능과 지혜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묶어서 오늘 나를 향해서 부어주시는 그 십자가에 드러난 완전한 사랑에 대해서 눈을 열는 거예요. 그 예수님 본보기잖아요. 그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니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거 히브리어로 뭐라 그래요? 임마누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임마누엘이 히브리어잖아요. 응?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왜 사느냐? 딱 하나예요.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늘 경험하고 지속하고 그것을 즐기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예수 믿은 많은 사람들 보세요. 어떤 사람 특별한 경험을 하고 체험했다고 해요. 그거 들어보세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만났다는 거잖아요. 한순간 하나님 만났는데도 그것이 그렇게 좋아가지고 감출 수 없이 사람들에게 증언하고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사람이 참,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 이게 그냥 감출 수 없고 숨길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주어를 바꾸세요. 성경은요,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내가 어리석어서 내가 보지 못하기도 하고 내가 절망하기도 하고 좌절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키포인트는 주도권을 바꿔야 돼요. 내가 주어로 나오는 사람은 때로는 자기 열정으로 자기 지혜로 잘 하겠지요. 그러나 인간은 불완전해요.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해요. 그러나 주님이 내 인생의 주어가 되면 얘기는 완전 달라져요. 이 예수님이 사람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 가나 혼인잔치에 이적을 베풀고 하는 그 사건의 그 이 장의 뒷머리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이적을 보고 막 놀래가지고 와 하고 예수님에게 들려 모여들 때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사람의 영광을 받으려 하지 않으셨어요. 사람의 속을 아셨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그 비실비실 쓰러질 인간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걸어가신 거예요. 사람은 어떤 존재냐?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람은 생명이 있어도 영생이 있어도 나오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사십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너희를 아노라 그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걸 내가 알고 있다. 사실은 참 놀라운 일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셨으니 우리가 그나마 여기 앉아있지, 그냥 우리 마음대로 하게 내버려뒀으면 우리는 어둠에 헤매는 거예요. 아유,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에 이렇게 세련된 디자인이나 이런 모든 것을 여기 눈먼 사람이 들어보세요. 이거 얼마나 어려워요. 우리는 너무너무 좋아하고 감탄하는지 몰라도 눈이 어두운 사람은 넘어질 거 아니에요. 부딪힐 거 아니에요. 헤맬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젊었을 때, 젊었을 때도 아니네요. 청소년 시절에 여러분 기억나실지 몰라. 주말의 명화. 그 중에 하나 지금도 잊지 못하는 게 있어요. 사랑할 때와 죽을 때. 레마르크 원작 소설 그 영화로 된, 그 전쟁의 참화 속에서, 그 패전의 그 암울한 그 상황 속에서도 한 두 젊은이가 만나잖아요. 우연찮게 만나가지고 사랑에 빠지잖아요. 제가 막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그 흑백 티비로 말이에요. 저희도 뭐 형편이 여의치 않아가지고 부모님이 주무시는, 피곤해서 쓰러져 주무시는데 저는 그 어두운 밤에, 토요일 밤에 그 영화를 보느라고 미안을 무릅쓰고 그냥 그거를 막 눈물을 흘리며 봤어요. 마지막 장면 기억하세요? 그렇게 기다리던 아내의 편지를 전투 현장에서 읽다가 더구나 자기가 풀어준 포로가 말이에요. 총을 쏘잖아요. 그, 그 맞고 그 편지가 지금 냇물에 떨어져가지고 흘러가잖아요. 펑펑 울었어요. 그 다음에 또 세월이 흘렀는지 또 그 영화를 한다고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 그건 잊을 수 없죠. 막 또, 또 보고 역시 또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나요. 사람은 정말 사랑으로 살아요. 근데 인간이 불완전해서 인간의 사랑은 너무 불완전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토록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여러분이 자기 자녀를 사랑하듯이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 젊은 여인이 어찌 젖먹이를 잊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그가 그 젖먹이를 잊을지라도 나는 결코 너희를 잊지 아니하리라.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로마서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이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놀라운 사랑의 송가를 들어보셨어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내어놓으시면서까지 모든 것을 부어서 나를 사랑하셨다는데, 살든지 죽든지 권세든지 그 어떤 것이든지 현재든지 미래든지 장래든지 그 어떤 것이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 저는 성격이 아이엔에프피라 그런지 나는 이 구절만 들으면 너무 감격하고 너무 좋아.
그런데요, 더 중요한 건 내가 반응하고 내가 감격하는 것도 참 대단하지요. 그러나 이런 사람은 또 비가 오면 우울해져요. 중요한 것은 주도권을 바꾸세요. 이렇게 인간은 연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 그랬어요. 주도권을 바꿔놓으면 상황은 달라져요. 우리 두 사람이 사랑하잖아요. 젊은 사람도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사랑이라는 게 뭐예요 도대체? 제가 연애할 때 Art of Loving, 에릭 프롬의 사랑의 예술이라는 책을 그냥 교과서같이 읽고 읽고 또 읽었어요. 아주 그럴 때 읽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사랑은 감정이 아니다. 그렇죠? 그거는 상대를 끌어안겠다고 하는 의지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인간이 불완전하거든요. 하나님은 다르셔요. 주도권을 바꿔놔요. 우리 신앙은 이렇게 막 수준을 높이고 도를 닦듯이, 흔히 좀 다른 종교가 하듯이 어느 경지에 오르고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결정적으로는 우리는 내가 지향하는 어떤 목표를 달성하는 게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오늘 호흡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수준을 얘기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경제를 얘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대화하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그분께 귀 기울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에게 반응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알아들으면 순종해요. 그런데 대부분은 잘 못 알아들어요. 깨닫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생각, 자기의 의지, 자기의 열정 이런 게 앞서는 거예요. 사랑하게 되면 상대방 얼마나 배려합니까? 그때만큼은, 그렇죠? 연애할 때만큼은 모든 걸 다 상대를 중심으로 이해하고 생각하고, 그것도 아쉬워가지고 이십사 시간 그 생각이 떠나지 않고 어떻게든지 잘해주고 싶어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십팔 개월밖에 안 간다니 참 답답한 노릇이죠. 하나님은 영원하셔요. 그래 주도권을 누구에게 드려야 되겠어요? 우리 신앙의 주도권을. 그리스도와 교회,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얘기한다는데, 주도권을 온전하신 분에게 내어 맡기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냐? 늘 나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분을, 내 마음 중심에 계신 그분을 조용히 부릅니다.
그랬더니 성경이요, <laughs> 연애 편지예요. 무슨 뭐 성, 성경 공부하듯이 무슨 교과서 같이 많이 공부하면 박사가 되고 뭘 많이 공부하면, 아니 그런 면도 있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이 안 변해요. 이 성경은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연애 편지예요. 성령이 내 안에 살아계신 실제이시며 그가 지금 실제로 내게 말씀하시고 내가 그것을 알고 있고 그리고 그걸 깨닫는 순간 나는 점점 더 이 말씀은 내가 읽어야 할 과제, 내가 읽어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연애 편지라고요. 제가 오랫동안 하나님께 좀 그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목사로서 다른 사람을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 하나의 텍스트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지 않게 해주세요. 근데 참 어렵더라고요. 이게. 뭐 이 일을 막 하고 있으면 사람이란 좀 한계가 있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또 그런 마음을 응답, 기도에 응답해 주셨어요. 아, 내가 주도권을 내가 주고 있었구나. 온전하신 주님께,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께, 그를 환영하고 그를 인정하고 그를 부르고 그분을 모시고, 밖에 비가 와도 기분이 우울해도 그건 내가 우울한 거지 내 안에 계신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온전한 계획 속의 일을 이루시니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께 귀 기울이고 오늘도 말씀을 주세요. 다시 들어보세요. 제가 다음 주에 한 번 더 와서 설교를 하게 될 텐데 그거 분명하죠? 그러면 제가 과제를 좀 드릴게요. 다음 주에 오실 때는 요한복음을 한번 읽어보고 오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고 읽으세요. 하나님, 제게 말씀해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기 보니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시면서 깨닫게 해주셨다고 하셨으니 뭐 얼마를 깨닫든지 좀 말씀해 주세요. 근데 제가 힌트는 드리겠어요. 빛과 어둠이에요. 예수님 하늘나라의 아버지 얘기하셔요. 이건 빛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제자를 비롯해서 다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막 답답해서 얘기하셔요. 숙제예요. <laughs> 한번 읽어보시고 그러고 오세요. 네, 그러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